싱싱한 바다 내음 듬뿍! 살이 통통하게 오른 거제 봄멸치도 맛보고요. 스릴 만점 제트보트를 타고 해금강의 절경도 즐겨봅니다.
와, 진짜 멋있다.
봄이 아름다운 섬 청정 거제가 부릅니다. 저와 함께 거제로 지금 떠나보시죠.
달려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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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니, 하니. 안녕하세요. 지치지 않고 경남의 곳곳을 찾아달리는 달려라 하니 유한이 리포터입니다. 자, 오늘은요, 우리나라에서 두 번째로 큰 섬 거제도에 왔는데요. 지금 이 거제도에는요, 이 봄의 맛과 경치가 기다리고 있대요. 오늘은 저와 함께 거제도로 떠나보시죠. 자, 오늘의 미션! 짜자잔! 바다의 금강산을 찾아라. 아니, 근데 감독님, 이 금강산은요, 북한에 있는 거 아니에요?
바다의 금강산이라니 대체 어딜까요?
아니, 저 언덕 위에 풍차 너무 예쁘지 않아요? <laughs> 와, 진짜 크다.
거제에 가면 꼭 들려야 한다는 명소라는데요. 정말 그림 같은 곳이죠?
제가 지금 찾아온 이곳이요, 바람의 언덕이라고 하는데요. 이 언덕 위에서 바라보는 이 바다의 풍경하며 이 풍차까지 너무 멋있지 않아요?
우리 어머님들 추억으로 남길 인증샷까지. 야, 포즈 멋지신데요?
어머, 우리 어머니 완전 모델이다, 모델. 아니, 어떻게 이렇게 포즈를 잘하실까? 너무 멋있는 거 아니에요?
바람의 언덕에 오니까 기분이 너무 좋아요.
어머니, 근데 제가요, 이 바다의 금강산을 찾고 있거든요. 혹시 아세요?
모르겠는데? 제가 전라남도 광주에서 와서 잘 몰라.
몰라요?
여기 근처 사는 사람한테 한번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바다의 금강산을 찾으려면 바다로 나가봐야겠죠? 이때 하니의 레이더망에 딱 걸린 이분들!
어딜 가는데 이렇게 구명조끼까지 입고 계세요?
아, 저희 지금 금강산 가요.
금강산이요?
네.
제가 지금 찾고 있는 미션이 바다의 금강산이거든요.
어, 그래요?
아니, 근데 이 바다의 금강산이 있어요?
있어요.
금강산으로 간다고 하니 당연히 따라가야죠. 일단 보트 탑승 완료!
바닷길을 5분쯤 달렸을까요? 바로 이 큰 돌섬이 바다의 금강산이라 불리는 해금강입니다. 눈길 닿는 곳마다 자연이 빚어낸 걸작들이 펼쳐집니다.
사자가 머리를 막 이렇게 휘날리는 것 같지 않아요?
너무 멋있어요.
네, 방금이라도 막 사자가 아우 이렇게 물 것 같아요. 어, 너무 무서워. 근데 너무 멋있어요, 진짜. 오!
하이라이트인 십자동굴로 들어갈 거예요.
네!
들어가셔가지고 하늘을 보게 되면 열십자를 보실 수가 있어요.
해금강 최고의 비경으로 손꼽히는 십자동굴. 파도가 잔잔한 날에만 내부로 진입할 수 있다니까 이날은 정말 행운이었어요.
와, 무서워. 와, 너무 무서워. 와, 진짜 멋있다. 와, 진짜 위에가 열십자예요. 와, 뭔가 빛이 이렇게 쫙 들어오는데 뭔가 이 성스러워지는 것 같지 않아요? 와, 너무 이쁘다. 이게 자연이 주는 아름다움이잖아요.
항오라고 자연이 준 선물 너무 감동적입니다. 저도 여기 처음 와보는데요. 하늘에서 십자가가 떨어지는 것 같아요. 너무 좋아요. 항오라고 너무 멋있어요. <laughs>
아름다운 자연을 만끽한 뒤 거제의 청정바다를 시원하게 가로지르는 제트보트. 달려 달려! 시속 80km에 숨 돌릴 틈 없는 짜릿한 질주. 묵은 스트레스까지 한 번에 싹 풀리더라고요.
정말 짜릿하네요. 아니, 근데 금강산을 보고 왔는데 왜 목이 쉬었지? 아, 그 정도로 스릴이 진짜 최고였어요. <laughs>
눈부신 해금강의 봄을 마음껏 즐겨봤습니다.
한희 씨, 이게 바로 다음 미션입니다.
오, 한번 볼까요? 자, 짜자잔! 봄 손님을 만나라. 아니, 근데 봄 손님은 너무 많은데요?
바다에 봄이 왔대요.
달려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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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니, 하니. 어머, 어머니한테 물어봐야겠다. 어머니!
뭐야?
아, 제가요, 이 봄의 손님을 찾고 있거든요.
봄의 손님 멸치.
멸치?
보는 멸치 봄에.
아, 봄의 손님이 멸치예요?
예.
봄 손님의 정체는 바로바로바로 거제의 자랑 봄멸치. 싱싱한 거제 봄멸치가 올해도 풍년입니다.
배 들어와요, 배! 아, 도대체 멸치를 얼만큼 잡았는지 너무 기대되는데요. 와.
1년 중에 5월이 멸치가 가장 많이 잡히는 때라고 하네요.
지금 몇 시에 나갔다 들어오신 거예요?
지금 우리 그 1시 새벽에 1시 2시 새벽에 갑시다.
와, 그럼 진짜 한 10시간에 있다 오신 것 같은데.
네.
오, 힘드셨겠다. 아니, 그러면 지금 오늘 잡은 게 많이 잡은 거예요?
네, 많이 잡았어요. 다른 배 많이 잡았어요. 우리 배 많이 잡았어요. 네.
어유 노체야, 어유 노체, 이씨, 어유 노체야, 제, 어유 노체, 이씨, 어유 노체, 이씨,
어머, 아버님, 근데 왜 이렇게 다 같이 노래를 부르면서 하세요?
어유 노체, 박자도 맞추고, 흥도 나고, 재미도 있고.
네. 아, 은빛 멸치가 하늘 위에서 비처럼 이렇게 떨어지고 있어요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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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이맘때 외포항에서 볼 수 있는 진풍경인데요. 갓 잡은 멸치를 그물에서 털어내는 멸치털이. 구수한 가락 속에 그물을 위아래로 탈탈 털어내자 은빛 멸치들이 사방으로 떨어져 쌓입니다. 와, 대체 이게 몇 마리나 되는 거죠?
제철 맞은 반짝반짝한 거제 멸치 너무 맛있겠는데요?
예, 거제 멸치를 하면 요 남해안의 청정 지역에서 생산하는 멸치가 돼가지고 식감도 부드럽고 살도 토실토실하면서 진짜 기름지고 알차고 좋아요.
제철을 맞아 한창 살이 올라 큼직큼직하니 때깔고 온 거제 봄멸치. 일부는 이렇게 즉석에서 액젓을 담근대요.
한 2년 동안 숙성을 시키면 자로 발효가 돼가지고 겨울에 김장할 적에 액젓도 김장도 하고 나물무침도 하고 여러 가지 써요.
이제 봄 손님 맛보러 달려가야겠죠? 손질한 멸치회를 아삭한 채소 위에 얹고 그 위에 마늘과 초고추장을 올려서 무쳐주면 매콤하게 입맛 살리는 멸치회 무침 완성!
색깔이 벌써부터 맛깔나 보여요.
현지에서 바로 잡아서 신선하거든요. 때문에 이렇게 무침으로 먹을 수 있는 거예요.
친구여라. <laughs>
칼칼한 멸치조림부터 고소한 튀김까지 완벽 그 자체!
한희 씨 달린다고 고생이 많지요. 봄멸치는 칼슘이 많아요. 드시고 힘내세요.
어머, 힘.